자, 오늘의 밀길 강의 네온시티입니다. 꽤 유명한 밀길 데몬이고요. Practice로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거의 퍼펙트 수준으로 올라가야 합니다. 이렇게 밀길로 갈 수 있습니다. 그럼 실전에서 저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.
Deja vu, I just been in this place before. Higher on the street, and I know it's my time to go.
GG! 오늘은 이렇게 밀길데몬 네온시티를 소개해봤습니다. 여러분이 아시는 꽁데나 밀길데몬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